내일 제전에서 불씨가 꺼지고 해신서의 레무리아의 예언이 다시 나타날 거예요. 불씨가 다시 피어오르면 의식은 끝나고요. 제전이 시작되면 조개랑 진주로 장식된 신좌에 앉게 되는데 100마리의 황금개가 신좌를 메고 전 해역을 돌 거예요. 그럼 취소하죠. 사실은 내가 방금 생각해낸 거예요. 자세한 건 잘 몰라요. 하지만 당신이 육지에서 봤던 건 아닐 거예요. 제전에 참석한 모든 사람은 바다의 축복을 받을 수 있어요. 내일은 모두를 위해 축복을 내리지만 이 축복은 당신만을 위한 거예요. 그건 해신의 사자니까 앞으로 어떤 위험이 닥쳐도 겁내지 않아도 돼요. 그리고 한 번 더 물어보고 싶은 중요한 일이 있어요. 신도가 되어줄래요? 그럼 내 마음을 주는 건 어때요?